자, 22번 두려움을 주는 <laughs> 뉴스는 사람들이 문제에 덜 대처하게 할 수 있다. 두려움이 사람을 바보로 만들 수 있다. 이게 더 편하지, 맞지? 그래서 fearful news can make people less likely to deal with problems. 봅시다. 자, 오래된 속담은 A고요. 자, 이제 that절이 B고요. 그래서 완벽한 문장의 보어절, that 접속사. 자, 지식이 힘이라는 오래된 말이 있지롱. 하지만 아니지롱. 맞죠? 자, when it comes to 뭐뭐에 대해서라면, 자, scary, 무서운, threatening, 위협적인 뉴스에 대해서라면 연구는 보여줘요. suggest는 제안하다 아니죠. 연구 나오면 그냥 보여주다. 사실 전달 동사로 잡아야 돼. 자, 정확하게 반대를. 반대란 말은 지식이 힘이 아니다를 보여준다. 자, 이 무서운 뉴스들은 can actually 삽입. 자, 실제로 rob A of B 구조로 썼죠. 그래서 빼앗아 가는데 사람들에게 그들의 내부의 감각인데 통제감을, 그러니까 뭐 당황하는 거죠, 맞죠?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는 여전히 이 무서운 뉴스의 성질이니까 분사는 능동. 이 뉴스가 만들면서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여기 나오는 동사원형. 사람들이 덜 어떻게 할 것 같게 take care of, 덜 신경 쓸 걸. 그들 스스로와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정신 나간 거지, 맞지? 자, 그러면 대중 건강 연구들은 보여줘요. 자, 다시 목적어, 완벽한 문장. 자, 웬 뉴스가 제시할 때 건강과 관련된 정보를. 자, 이 중요한 건 이 부분이죠. pessimistic, 비관적인 방식으로. 아, 너희 다 죽었어 이제. 하하하 이런 거지. 자, 사람들은 어떻게 실제로 less 여기도 줘야 되겠죠. 덜 take step, 단계를 취하는데 어떤 단계? protect 하는. 그래서 형용사법으로 보호하는. 그래서 앞에 나오는 주어 people하고 목적어하고 똑같죠. 그리고 타동사 썼으니까 재귀대명사 주의. 그들 스스로를 from 질병으로부터 결과적으로. 에이씨, 될 대로 되라. 죽어 이제. 몰라 이런 거지, 맞지? 자, 뉴스 기사인데, 자, that is 주격, 단수 is. 자, 의도되어진. 자, to warn하게. 자, 경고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증가하는 암의 비율에 대해서. 그래서 암 이제 증가하고 있어요 라는 이 뉴스 기사가, 자, for example까지 버리고요. can result in 결과를 초래하는데 더 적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 앞에 나오는 사람 성질이니까 분사는 능동. 선택하는. 자, to get pp 수동으로 갔어요. Screened가 무슨 뜻이냐면 스크린이 뭐냐면 엑스레이 찍다 뭐 이런 느낌이죠. 맞지? 검진 당하는. 자, for 질병을 위해서. 어차피 죽을 건데 검진 왜 해? 이런 거지, 맞지? 자, 왜냐하면 그들이 so terrified. 너무나 두려워진 거야, 수동. 자, of 전치사니까 뒤에 전치사의 목적어가 what 주어 동사의 간접 의문의 어순이랑 똑같죠. 무언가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 그들이 발견한 것을. 뭘 발견했어? 모르죠. 타동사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불완전한 문장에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 아, 힘들다. 자, 이것은 또한 사실이다 하면 또한 사실이다 해서 순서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또한이 굉장히 큰 힌트라고. 뭐 사람들이 쉽게 놓치는데 이게. 또한은 뭐야? 사람들이 쫄아서 건강검진 안 받는 것 뿐만 아니라 두 번째죠, 맞죠? 사실인데 이슈인데 예를 들어서 기후변화에 아까는 건강검진을 두려워했다면 이제 기후변화를 이제 신경 안 쓰겠죠, 맞죠?
그래서 news story가 all 모두 doom 파멸적이거나 gloom 우울해. 아, 인생 못 살겠네. 뭐 지구 종말이네 이런 거지. 자, 우리는 느끼게 되는데 feel 형용사가 또 depressed 되어지게 과거분사형. 그러면 우울해지거나 또 그러고 우리는 자, 그래서 people이 주어 복수 1번, 그 다음 become이 복수 2번에 s 붙이면 안 되겠죠. 자, 덜 흥미가 생겨요. 자, in 또 전치사 ing 동명사 전치사의 목적어. Taking step이겠죠. 뭐 저기 나오지 뭐지 바로 예측했지. <laughs> 작고 개인적인 단계를 취하는 것이. 자, 어떤 단계냐면 싸우는, 뭐 싸우기 위해서도 상관없어 여기는. 생태학적인 붕괴. 어차피 죽을 거 다 같이 죽어 씨 이런 거지 맞지. 자, 그래서 이 뉴스 기레기들이 문제가, 뉴스 기레기들이 두려움을 파는 거지 맞지. 항상 과장되고 가장 무섭게 해야지 사람들의 클릭을 유도하는 거지 맞죠. 그래서 세계 경제, 뭐 우리나라 경제도 마찬가지고 언제든지 불황이 아닌 적이 없잖아 맞지. 항상 힘들지 맞지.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두려움을 주는 뉴스는 사람들이 문제에 덜 대처하게. 이거 뭐야? 사람들 우민화 정책이야. 이것도 사람들을 멍청하게 만드는 거지 맞지. 에이씨, 될 대로 되라. 왜? 그래 컨트롤하기 쉬워지니까. So fearful news can make people less likely to deal with problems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